기문이라는 게 열려있고 예감, 직감 이게 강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받았을 거예요. 충조 할머니가 본인 주신으로 와 계시는 것 같아요. 사람의 유골이든 짐승의 유골이든 집에 오래 냅두면 안 됩니다. 사가 일어서 어떠한 일을 당할지는 몰라요. 대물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모셨던 신당을 몇 번 이렇게 엎었다는데 대물림도 되지만 신의 벌점도 돼요. 안녕하세요. 고춘자가 한복을 입고 오늘은 좀 이렇게 얼굴을 좀 이렇게 변색을 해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. 카메라 앞에 앉았는데 오늘은 이제 한복을 왜 입었느냐? 동치미 찍고 왔습니다. <laughs> 이제 우리 댓글 부대 또 한동안 내가 또 카메라 앞에 못 앉아 있었으니까 궁금하신 거 풀어드리기 위해서 제가 짜자잔 하고 나타났습니다. 잘 계셨죠? 비가 너무 오다가 날씨가 갑자기 더워지니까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온열 뭐 지금 환자들이 자꾸 나온대요. 그러니까 물 말 드시고 어, 될 수 있으면 너무 더울 때 어, 밖에서 너무 계시지 말고 좀 더위를 좀 잘 넘겼으면 좋겠습니다. 한 달 정도는 더위가 있을 것 같으니까 잘 넘기시고, 감독님이 나를 불렀으니까 감독님 말해봐라. 무슨 댓글이 올라왔는지를 지금서부터 쭉 읊어봐라. 아주 좋은 소식이네요. 본인이 기문이라는, 기문이라는 게 열려있고 촉이 강하고 예감, 직감 이게 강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받았을 거예요. 몸주 주신이, 주신이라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할머니가, 충조 할머니가 본인 주신으로 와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분은 어, 이 할머니한테 정말 감사한 마음을 항상 마음으로 새기고 사시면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. 꼭 신을 안 받아도 이렇게 직감이 세다든가 촉이 세다든가 느낌이 센 사람들은 이렇게 맞출 수가 있어요. 그걸 보고 적중이라 그러죠. 적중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분한테 보답을 하는 거는 뭐 우리들이 이제 무속계통에서는 어, 어떠한 제를 지내는 건데 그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마음으로 할머니 감사합니다를 항상 잊지 말고 새기고 가시면 그 할머니가 나를 알아주는구나 하고 더 도와주실 거예요. 그러니까 그렇게 새기고 가시면 앞으로 살아나가실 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.
선생님 안녕하세요. 여러가지 특별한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. 저도 숙제가 하나 있습니다. 삼 년 된 강아지 두 마리 유골을 집안에 두고 있습니다. 어떤 방법으로 얘네들을 풀어줘야 할지를 잘 몰라 이렇게 세월이 흘렀네요. 이 아이들도 찹쌀을 이용한 방법을 사용해도 되는 건지요? 혹시라도 구더기가 생겼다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좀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사람의 유골이든 짐승의 유골이든 집에 오래 냅두면 안 됩니다. 사가 일어서 어떠한 일을 당할지는 몰라요. 그러니까 내비두신 지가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빨리 보내주는 것도 좋아요. 뭐 어쨌든 내가 너무 애꼈던 애완견이고 정말 아들같이 딸같이 너무 품고 있다가 가노니까 보내지를 못해서 유골을 안고 계시는 것 같은데, 어, 짐승 유골은 사람하고 틀려서 무슨 유골을 잘못 파묻었다고 뭐 집안에 사람이 죽고 또 안 좋고 이렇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짐승 유골은 파묻어 주는 게 좋습니다. 저 어디 산에 나무 싱싱한 소나무 같은데 소나무 밑에다가 파고 어, 좀 착실히 이렇게 묻어주고, 어, 우리 개삼신, 소삼신, 사람삼신 그러잖아요. 개도 삼신이 있습니다. 다시 태어날 수 있게끔 그렇게 나무 밑에 수목장 같이 다른 거 하지 말고 그 가루만, 유, 어, 애완견 가루만 그냥 하얀 종이에다가 어, 좀 이렇게 싸서 나무 밑에다가 묻어주시는 게 최고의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대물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모셨던 신당을 몇 번 이렇게 엎었다는데 그 한 이제 대물림도 되지만 신의 벌전도 돼요. 신의 벌, 산신이 왔던 칠성이 왔던 어떤 신이 왔는데 자손들이 술을 먹고 이제 엎으니까 분명 우리가 앉아 말하자면은 요즘에 살인사건 많이 나잖아요. 난데없이 그와 한 가지로 어른들이 앉아 있다가 그냥 손주들한테 두드려 맞고 깨지고 바사지고 막 부서지고 이렇게 되니까 벌전이라는 게 있습니다. 벌전. 그런데 대물림보다가도 이 집은 벌전을 좀 잘 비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어머니가 자주 다니던 곳에서 부적을 받아 고등학생 때 가방에 넣어두라며 저에게 주셨습니다. 그분께서는 이 세상뿐이 아니시다 보니 부적을 어찌해야 할지 몰랐는데요. 현재 이십 대 중반인데 부적을 계속 갖고 있어도 괜찮은 건가요?
그 부적을 해주신 분이 이제 돌아가신 것 같은데 부적을 태우세요.
이제 그만 가지고 계시고 그 부적은 갖고 계셔봐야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. 이미 효력이 없어서 그냥 그냥 아무 아무 종이나 한 가지로 의미 없는 종이가 돼버렸어요. 그러니까 그 부적은 어디 뭐 예를 들어서 아파트 같으면 화장실에서 태우시면 되고, 주택 같으면 마당에 나가서 그 부적은 태워서 날려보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거는 갖고 계시는 거는 아닙니다. 어, 태우시고 정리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아, 구독자분 지금 조금 심각한 문제인 것 같아요. 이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두 번 세 번 나타났다 하는데, 이 지금 시청자분 뭐 할머니로 내가 바뀌어서 볼 수도 있고, 또 본인을 도와주는 이 주신으로 바뀌어서도 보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내가 도와준다고 이야기한 거는 본인 할머니가 불사해서 도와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, 근본적인 거는 줄이 많이 센 것 같아요. 신줄이. 어, 그래서 신줄이 세다 보니까 가물도 좀 있는 것 같고, 신의 가물도 있는 것 같고, 또 기문도 열린 것 같고, 그리고 또 조상신도 왕래하는 것 같고, 그러니까 자세한 거는 상담을 좀 자세히 받아서 진짜 정리할 수 있는 부분은 정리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건 예언을 해주는 거거든요. 어, 꿈에 내가 자꾸 나타나서 이야기하고 다른 무당도 나타나서 얘기하는 거는 본인한테 예언을 해주는 거니까 한번 심사숙고하시고 정확한 상담을 받아보시고 정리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고춘자는 생각합니다. 근데 지금은 이제 본인이 아파서 병원에 계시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천지조화법으로 천지지변으로 뭐 장마가 져서 떠내려가는 거는 사람이 짜들어서 없애서 내려간 것 같은 벌전이 있지만, 누구 말따나 하늘이 만들어낸 일이기 때문에 아마 벌은 없어요. 근데 너무 어, 쫓기지 마시고 조갑증 갖지 마시고 천천히 하시면 돼요. 할머니가 모신다 그러면 신당 다시 다시 꾸며드려야 될 거고, 콘테이너 그대로 있다니까 그쪽으로 이름 지어서 모셔도 비에 장마에 떠내려간다고 신이 다 떠내려가는 건 아니니까 어, 거기다가 이름을 지가지고 우선 하시면서 서서히 그냥 자그맣게 그렇게 하셔서 해도 별 탈은 없을 겁니다. 어쨌든 간에 그래서 장마로 인해서 집이 떠내려가고 법당이 떠내려가고 산신각이 떠내려간 걸 어떻게 천지 좋아한대. 그러니까 하늘에서 뭐 만드는 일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 도량 잘 따듬어서 어차피 그 도량은 또 어, 신명을 모셨던 도량이니까 어떻게 만들도 또 만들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너무 쫓기지 않고 천천히 하셔도 그 안에 무슨 다른 탈은 없을 거니까 집안의 우환이라든가 뭐 또 안 좋은 일이라든가 이런 게 있을까 봐 걱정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별 탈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잘 서두르지 마시고 하나하나 정리하시면서 어머님 그래도 살아계시는 동안에는 어, 표적을 조그맣게라도 지어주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. <laughs> 그래서 어쨌든 우리 시청자 여러분, 우리 또 구독자 여러분 구만 칠천육백 명이든가 그렇더라고요. 그러니까 구만 칠천육백 명인데 이제 우리 달려야지. 달려서 우리 십만 채워가지고 실버버튼 타가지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, 구독자 여러분들, 또 고춘자를 사랑하는 우리 다 댓글 부대 여러분들한테 내가 그 상을 몽땅 넘길 테니까 한번 달려가 봅시다. 너무 더운 날씨에 건강 조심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